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권익위원회 채용비리통합신고센터 김종혁 사무관입니다. 채용비리통합신고센터는 정부의 공공부문 채용비리 근절을 위해서 국정과제인 청년에게 공정한 도약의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 설치된 위원회의 채용비리 근절을 위한 전담 기구입니다. 이 채용비리통합신고센터에서는 매년 이제 흔히 말하는 공직유관단체, 공사공단 1,400여 개를 대상으로 전수조사, 그러니까 전년도에 실시했던 채용에 대해서 과연 공정채용 절차를 준수해서 적절하게 채용을 진행했는지를 보는 거고요. 그리고 국민들께서 공공부문에 있어서 발생했던 채용비리 의혹 사건이 있다면 저희 위원회에 신고하시면 저희 센터에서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수사기관이라든 감독기관에 보내서 그 사실관계를 규명하고 관련자 처분이라든가, 가장 또 중요한 거는 이 공정채용 위반, 채용비리 위반으로 해서 합격해야 되는데 떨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걸 저희가 채용비리 피해자라고 하는데 이 채용비리 피해자 구제까지 저희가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가게 되면 채용 관련된 규정을 제출하셔야 되고, 그리고 채용 관련 서류, 그러니까 응시 원서부터 합격자 발표 자료까지 모든 자료를 이제 저희가 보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현장 조사가 필요한 거고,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공정채용 절차 규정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고 이 절차에서 최종 합격자가 선정되었는지까지 보게 되는 겁니다. 다년간 채용비리 관련된 전수조사를 하다 보면 이 서류심사, 면접심사가 이루어지는데 서류심사 과정 중에 채용 계획이라든가 공고한 내용과 다르게 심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심하게 말하면 진짜 드문데 심사 결과를 조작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이 결과에 따라서 합격자가 뒤바뀌어 버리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아까 현장 조사 가서 모든 서류를 본다고 했을 때 채용 계획부터 채용 공고문까지 대조를 하거든요. 소위 말하는 채용 응시 자격 같은 경우 and와 or는 분명히 다르거든요. 이런 부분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는지, 심사 기준대로 공고된 심사 기준대로 실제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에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게 되는데, 이게 의외로 좀 많이 발생되는 부분들, 이걸 좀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응시 채용 공고 상으로 응시 자격 요건 외에 이런 자건 주면, 요건을 주면 이제 가점을 주겠다 해놓고 실제로 적용이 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약속을 저버린 거죠. 하지만 채용 응시자 입장에서는 공고문만 볼 수밖에 없어요. 공고문대로 하지 않았다면 역시 불공정한 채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관련자에 대한 처벌이라든가 이런 사후 조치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공공기관에 대해서 이제 응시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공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정부에서 이 공공부문에 대해서는 공정한 기회를 줘야 되고, 이 공정한 기회대로 자기의 능력을 10분 발휘해서 합당한 심사 그리고 합격자 결정이 이루어지도록 정부에서 꼼꼼하게 지금 챙겨보고 있고 관리감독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그만큼대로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 위원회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고 관리감독 체계를 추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